부동산 시장에서 전세 사기 여파가 계속되면서 빌라 오피스텔 월세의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다. 전세 사기에 대한 우려로 빌라와 오피스텔 전세를 꺼리는 가운데 공급 물량까지 줄어들고 있는 만큼 당분간 이 같은 상승세가 꺾이기는 쉽지 않다는 분석이 나온다. 6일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서울 연립다세대 빌라 월세 가격 지수는 지난해 11월 104.87을 기록했다. 이로써 서울 빌라 월세 가격 지수는 2023년 2월 100.84부터 22개월 연속 상승했다. 오피스텔 월세도 오르고 있다. 오피스텔 월세 가격 지수는 지난해 1월 100.09부터 11월 101.58까지 11개월 연속 상승했다. 빌라와 오피스텔 월세가 지속해서 오르는 것은 기존 전세 수요가 월세로 움직이면서 월세 시장을 자극하기 때문으로 풀이된다. 전세 사기 여파로 빌라 오피스텔 전세를 기피하는 추세가 심화된 데다 이로 인해 공급 물량까지 크게 줄면서 월세가 치솟는 상황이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해 1월부터 11월까지 서울 내 다세대 준공 물량은 271가구로 전년 같은 기간 대비 63.5%나 줄었다. 같은 기간 연립 준공 물량도 40가구로 13.1%나 감소했다. 아파트 준공 물량이 12,634가구로 37.4%나 증가한 것과 대비되는 수치다. 빌라 오피스텔 월세 상승세는 아파트 월세 시장도 자극하고 있다. 서울 아파트 월세 가격 지수는 지난해 1월 105.65부터 11월 107.90까지 11개월 연속 상승하며 2.13%의 상승률을 기록했다. 수도권 기준으로도 아파트 월세 가격 지수는 지난해 1월 106.94에서 11월 103.93으로 상승세가 지속됐다. 전문가들은 공급 부족에 대출 규제까지 이어지면서 당분간 이 같은 상승세가 계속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윤수민 NH농협은행 부동산 전문위원은 빌라와 오피스텔 전세보증금에 대한 대출 규제 지속으로 전세 수요가 월세로 급격히 전환되면서 월세 가격이 더욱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며 지금은 빌라, 오피스텔 등 임대차 시장이 기존 전세 중심에서 월세 중심으로 구조가 바뀌는 과도기적인 상황이라고 진단했다. 윤 의원은 이어 현재 월세에 대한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제한적인 만큼 어느 정도 시장이 균형점을 찾을 때까지 앞으로 월세 가격 상승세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덧붙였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할게요.